신앙생활 가이드입니다. 우리가 성도의 교제를 음, 다루고 있는데요. 그 중에 교제의 절정, 성만찬. 오늘은 서론입니다. 성만찬에 대한 서론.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교회는 그리스도인들 간의 교제를 가장 극적으로 표현한 것이 바로 성만찬이라는 사실에 동의합니다. 바울은 그것을 일컬어 주의 만찬이라고 불렀는데 이것은 곧 주님의 초대를 받아 제자들이 나눈 교제의 식사를 가리킵니다. 예수님께서 지상에 계시던 마지막 날, 네, 존 스토트는 이렇게 표현했는데 정확히는 바로는 제 말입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기 죽으시기 전날 저녁에 직접 시행하신 이 성만찬 의식은 그날 이후 기독교 예배의 핵심으로 널리 인식되어 왔습니다. 누가는 적어도 주 오십칠 년 소아시아 지역 지방에서는 안식 후 첫날, 예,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주일날, 일요일이죠. 안식 후 첫날에 떡을 떼려고 모이는 것이 교회 관습이었다는 사실을 지적하는 것 같습니다. 안식 후 첫날, 즉 주일도 주님의 만찬이 없었다면 불과 불완전했을 것입니다. 오늘날 일부 교회에서는 성만찬을 주일 예배의 핵심 순서로 삼음으로써 성만찬의 중심성을 회복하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다른 교회들은 매달 한 번씩 전 교인에게 성만찬을 시행하는 것이 그 중요성을 최고로 강조할 수 있는 일이라고 믿습니다. 성만찬에 상응하는 구약시대의 의식은 바로 유월절로서 그것은 일 년에 단 한 번 거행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유월절에 대해서 너희 자녀가 묻기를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 하거든. 이 예식의 기원은 애굽에서 구원받은 그때로부터 비롯되었다고 설명해 주라는 지시를 내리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성만찬의 의미에 관한 질문을 하고 질문들을 하고 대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 성만찬을 해야 할까요? 왜 성만찬을 하는 것이죠? 라고 질문하고 거기에 맞게 예수님께서 제정하심과 그 의미를 설명해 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것이죠. 나는 지금부터 성만찬에 네 가지 주제가 담겨 있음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물론 나, 존 스토트는 성공회에 속해 있지만 모든 개신교 교인들이 나의 견해를 받아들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참고로 저는, 이 방송하는 저는 장로교입니다.
어쩌면 나의 설명들이 당신에게 너무도 분석적이라고 느껴질지, 어쩌면 지나치게 논쟁적이라고 여겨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예식에 계속해서 정기적으로 참석하고 있다면, 그리고 그 예식에 대한 우리의 인식이 날로 깊어져 간다면 그 의미에 대해서 깊이 묵상해보고 또 그에 대한 해석의 난제들에 직접 부딪혀 볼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내일 방송부터는 그 네 가지 의미를 하나하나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성만찬 서론, 오늘의 존 스토트의 신앙생활 가이드였습니다.